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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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지금 수연 아, 가 시작되었어요. <laughs> 첫 번째 예배 전인데 다들 안녕 <laughs> 안녕 안녕을 <웃음> 하고 있네 <laughs> 이발이 우리의 언제 기도를 어떻게 하나님께 말씀드릴 수 있는지 그리고 언제 기도를 해야 할지 그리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드려주시지 답들이 많이 적혀있고 이렇게 게임할 수 있는 것도 자 고마워, 오늘. 안녕. 또봐잘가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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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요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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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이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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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나 안녕. 안안 하나, 둘셋 감사합니다. 생일 축하해요. 생일 축하해. 그 네, 나중에 하면서 조금 마지막 이렇게 이 분이니까. One night. 고기 어, 주는 남자. 사랑해요. 고기를 줘 안녕하세요. 안녕. 어, 왜너가 어색해? <laughs> 오늘은 무슨 날입니까? 슈바그 먹는 날. 슈바그란 무엇입니까? 슈바그는 지축하고 하하예요. 안녕세요안녕세요 음. 음. <laughs> Was geht? Wir sind gerade in Marburg und haben vier leckere Kuchenstücke gegessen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집을 다 정리를 하고 다 마치고 저는 이제 이 마블 그려 떠납니다. It was schön mit dir. Die letzten vier Jahre. Es war wundervoll.